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중부일보는 선거법 개정이 통과된 이후 선거구획정을 두고 여야 간 이견이 좁혀지지 않는 가운데 인천 지역 정치권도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기호일보는 인천 지역 공공청사에 걸려있는 새마을의 존치 여부에 관심이 쏠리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 소식 잠시 후에 살펴봅니다. 경인일보는 선거법 개정으로 만 18세 이상의 일부 고교생에게도 투표권이 부여된 이후 교육계를 대하는 정치권의 태도가 달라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살펴봅니다. 인천일보는 건축물 설계도면과 출입문 열쇠가 확보된 인천 부평 미군기지에서 문화재 현장 조사가 벌어진다고 전했습니다. 그럼 기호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인천 지역 공공청사에 걸려있는 새마을기의 존치 여부에 관심이 쏠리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지난해 인천시 행정감사에서 적절성 문제가 제기된 데 이어 경기도가 올해부터 상시 게양을 중단하는 등 새마을기를 둘러싼 논의가 확산되고 있기 때문이라고 전했습니다. 다음은 경인일보 소식 자세히 알아봅니다. 선거법 개정으로 만 18세 이상의 일부 고교생에게도 투표권이 부여된 이후 교육계를 대하는 정치권의 태도가 눈에 띄게 달라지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정치인들이 교육 현안 간담회 자리에 국회의원들이 대거 참석하고 국회의원들이 자신의 교육 관련 치적을 알리는 현수막을 내걸고 적극 홍보하는 등 정치판의 선거 연령 하향으로 인한 새로운 풍속도가 그려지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